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국민한자티비입니다. 헌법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사 강 헌법 일 장 제일 장 총강에서 일 조에서 사 조까지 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헌법을 좀 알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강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는 이제 제일 장 총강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헌법에서 아, 이 총강 부분은 이제 에, 그 헌법의 어떤 성격을 규명, 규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총강이란 말은 모두 총 별이 강, 별이 강이라는 건 이제 그물 코를 얘기하는 건데요. 하여튼 이 총강이란 건 모든 거를 망라해서 하는 말이다 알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에, 앞으로 헌법을 하면서 나오는 말이 장, 조, 항 이렇게 했는데 장이 제일 큰 개념이고요. 국민교육 헌장 할 때도 이 장자를 써요. 글장, 책도 이 장이라는 말도 쓰고요. 조는 조약 조, 항목 항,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전부 다. 에, 이제 그렇게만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이제부터 어, 헌법 제일 조 일 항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헌법 제일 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 조 일 항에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대한, 이, 이 항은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예, 오래간만에 들어본 말이죠. 그래서 민주공화국은 예, 백성이 주도하면서 공화국이다. 공화국이라는 거는 이제 최고 지도자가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대통령이죠. 어, 그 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권 분립에 의해서 어, 입법, 사법, 행정이라는 삼권 분립에 의해서 서로 독립적으로 기능을 작동한다. 예, 그런 뜻으로 이해하면 되고요. 그래서 뭐 제가 구체적으로 더는 아, 헌법학자가 이제 아시는 거죠. 인터넷 보거나 그러면 자세한 얘기가 나 있습니다. 예, 민주공화국, 예, 한자로는 이렇게 씁니다. 공화국, 서로 공, 화발화, 나라국. 자, 다음에 예, 주, 주권하고 권력 이렇게 나오는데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주권이라는 건 이제 주가 된 권력이다. 예, 그래서 이제 주인 주자, 권세권, 권력은 예, 권력이죠. 권세권, 힘력. 그래서 이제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 예, 공산주의는 그렇다 그러죠. 예, 그렇지만 민주국가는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아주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한자 요건 법률 이 조. 자, 이번에 이 조를 공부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은 법률로 정한다. 국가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재외 국민을 보호할 의무를 지닌다. 그래서 이제 에, 국가를 구성하는 게 국민, 영토, 주권 이렇게 된다고 그러죠. 예, 그 일 조에서는 주권에 대해서 얘기했고 여기는 어, 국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국민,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은 법률로 정한다. 그 다음에 재국민에 대해서 어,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건이라는 건 어, 필요가 되는 조건, 법률로 정한다. 법률은 법법자의 법률 율자입니다. 국가적, 에, 국가 법률 정한, 국가가 법률 정한다. 예, 국민이 된 요건은 국가가 법률로 정한다. 이제 법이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율이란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예, 율, 율사 하면은 이제 법, 법을 취급하는 사람을 율사라고 그러죠. 예. 자, 다음 한자 재외국민. 이 해외 사는 국민을 얘기하는 거죠. 이게 해외에 살고 있지만 그것도 우리 이 헌법상에는 우리 국민이 이 국민으로 간주되며 간주되는 게 국민이며 어, 국민은 재외국민도 보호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재외국민도 투표권을 가지고 있죠, 지금. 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오천이백만이고 재외국민이 많게는 천만까지 된다고 그래요. 이게 작은 숫자가 아니죠. 그래서 최근에 에, 국가에서 관리하는 그 제가 정확하게 이름 모르겠는데 무슨 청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민청인가 하는 그런 기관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재외국민까지 이렇게 우리가 보호할 의무를 지닌다. 여기 보호 의무, 예, 보자는 보존할 보자, 보호할 호자, 오를 의자, 힘쓸 무자. 예, 재외국민도 보호한다. 예, 이렇게 엄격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삼 조. 자, 삼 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이제 영토에 대해서 규정을 했죠. 한반도와 아, 부속도서. 영토는 거느릴 영, 땅, 땅토, 흑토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우리 주권이 미치는 곳 하는 것은 에, 영토, 그 영토라고 그러죠. 에, 영이 미치는 곳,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 그래서 여기 한반도 부속도서. 그래서 한반도와 부속 딸려있는 도서. 도서라는 말은 도는 많이 쓰죠. 섬, 서도 섬서자예요. 그러니까 부도서 하는 건 섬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에 삼천 개가 넘는 섬이 있다고 그러죠. 예.
예, 세계적으로도 섬이 많은 나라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무인도가 많고요. 유인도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그래. 반은 안 되고 삼십 퍼센트나 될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 섬이 많은 나라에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한반도와 부속도서 딸려있는 섬으로 한다. 예. 참, 어, 이제 사 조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 조는 어, 오늘이 이제 마지막 조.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예. 통일을 지향한다고 그랬어요. 이제 나라가 갈려져 있죠. 남북으로 갈려져 있는데 통일을 지향한다. 예, 통일, 거느릴 통 하나 일. 지자는 가리킬지, 손가락지도 이렇게 합니다. 향할 향. 그리고 자유민주적. 그래서 자유가 들어간, 자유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 자유민주적. 그리고 기본 질서. 질서는 차례 질자의 차례 서자예요. 기본 질서. 예, 질서를 잘 지키는 나라가 민주국가입니다. 또 그러고 입각한, 거기에 근본을 둔, 입각한다는 건 다리가 섰다. 예, 거기 이제 기본을 뒀다. 예, 설립자죠. 다리. 예, 입각. 예, 입각해서 평화적 통일, 평화적 어, 통일 정책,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추진한다. 그래서 평화적 통일 정책, 예, 평화를 지향하는 통일 정책. 정책은 정사정, 정치정, 책략책 그렇게 얘기합니다. 수립 추진한다. 예, 수립은 나무를 세우는 거, 나무 숫자의 설립자. 예, 수립이라는 건 어떤 정책을 세운다 그런 뜻이죠. 추진은 밀고 나가는 거예요. 밀추자, 나아갈 진짜. 추진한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